인플루언서 유혜원, 28, 이 그룹 빅뱅 출신 승리, 33, 에 이어 농구선수 허웅, 30과 열애설이 불거졌다. 27일 한 매체에 따르면 유혜원은 허웅과 열애 중이다. 올해 초 만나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전해졌다. 유혜원 측근은 몇몇 매체에 두 사람은 연인 관계가 아니라며 친한 오빠, 동생 사이일 뿐이라고 했다. 유혜원은 과거 승리 여자친구로 유명세를 탔다. 2018년 한 대만 매체는 유혜원과 승리가 1년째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다. 당시 유혜원 측은 사생활이라며 말을 아꼈다. 2020년 승리가 군입대할 때도 유혜원으로 보이는 인물이 동행했다는 추측이 제기됐다. 승리가 타고 온 차량 뒷좌석에 긴 머리의 여성이 앉아 있었는데 그가 안고 있던 강아지가 유혜원 반려견과 같은 종이라는 주장이 제기됐다. 최근 허웅은 옛 여자친구 A를 공갈미수, 협박 등의 혐의로 고소했다. 허웅과 A는 2018년 말 지인 소개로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. 성격 차이와 양가 부모님 반대 등으로 여러 차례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다 2021년 12월께 헤어졌다. 허웅 법률대리인은 전날 A가 허웅과 교제 기간 두 차례 임신했다며 첫 임신 당시 허웅은 A와 아이를 책임지겠다고 약속했지만 A가 결혼 후 아이를 갖고 싶다며 스스로의 결정으로 임신 중절 수술을 받았다고 밝혔다. 2021년 5월 A가 두 번째 임신 사실을 밝혔을 때도 허웅은 출산하자고 했고 A는 출산하기 전에 결혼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. 허웅이 결혼에 대해 조금 더 고민해봐야 할 것 같다고 하자 A가 갑자기 태도를 돌변해 허웅의 사생활을 언론과 SNS에 폭로하겠다며 3억 원을 요구했다고 주장했다.